인천서 오느라 고생했네. 저녁은 먹고 오는 거라고? 음, 엄마. 그냥 공항에서 해결하고 왔어. 집에 와서 먹기엔 시간이 어중간해서. 그래, 잘했다. 늦었으니 내일 점심이나 같이 먹으면 되지. 피곤할 텐데 얼른 들어가서 자라. 에이, 아직 아홉 시밖에 안 됐는데 자긴 뭘 자. 근데 언니 오빠는 빈손이야? 원래 신혼여행 다녀오면 가족들 선물 사서 오는 게 예의잖아. 오빠는 몰랐어도 언니는 알아야죠. 여자는 이런 부분에서 세심함이 드러나는 법인데 많이 아쉽네요. 아, 미안해요, 아가씨. 우리가 여행지에서 지갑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급하게 돈 빌려서 있느라 고생했거든요. 어머, 그런 일이 있었어? 어쩌다가 지갑을 잃어버렸대? 누구 지갑 잃어버린 건데? 제 지갑이요. 어머, 칠칠치 못하게. 그럼 우리 아들 돈이 많이 나갔겠네. 제가 급하게 친정에 연락해서 남편 계좌로 돈 좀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러니 그럼 다행이고. 얘기는 나중에 해. 우리 피곤해서 빨리 쉬고 싶어. 씻고 일찍 잘게. 아들, 먼저 가서 씻어라. 엄마가 짐 정리해줄게. 언니, 네? 지갑 잃어버려서 돈 없었다는 거 거짓말이죠? 선물 안 사오려는 핑계. 핑계라뇨, 아가씨? 친정에 연락해서 돈 받았다면서요. 그런데 왜 선물을 못 사왔어요? 앞뒤 말이 너무 안 맞는데? 아무리 친정에서 돈을 빌렸다고 해도 어떻게 원래 준비해갔던 돈만큼이겠어요. 당연히 적게 빌렸고 적은 만큼 아껴 쓰다 보니 선물 사기엔 부족했던 거예요. 네, 그냥 저는 신혼여행 다녀오면서 빈손으로 오는 사람 처음 봐서 그래요. 제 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내가 들어도 새아기 네가 식구들 서운하게 만들긴 했다. 네? 우리 아들은 세심하지 못해서 가족들 선물 사올 생각까지는 잘 못하는 애거든. 안사람인 네가 그런 것까지 챙겨야지. 내가 널 한참 잘못 봤나 보네. 엄마, 앞으로 며느리한테 뭐 기대하면 안 되겠어. 괜히 며느리가 뭐 해주길 바랬다간 엄마만 주구장창 실망할 듯. 안 그래도 지가 핑계 댈 때부터 일찌감치 기대 접었다. 그럼 여기서 선물 하나 사드릴게요. 두 분 원하시는 거 말씀해 보세요. 이러면 괜찮겠어요? 오, 올케 언니 제법 세게 나오는데 얼마짜리 사주실 건데요? 그러게나 말이다. 우리가 얼마짜리를 부를 줄 알고 원하는 걸 말해보래. 큰 소리는. 너 설마 저렴한 선물 고를 거라 보는 건 아니지? 언니, 저는 어중간한 거 진짜 싫어해요. 원하는 거 불렀는데 안 된다고 할 거면 애초에 기대하게 하지 마요. 언니가 생각하는 마지노선 액수가 얼마예요? 그래, 마지노선 금액이 중요하지. 원하시는 게 있나 보네요. 우선 드러나 볼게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면 해줄게요.
이럴 줄 알았어. 엄마, 이 언니 선물해줄 생각 없는 것 같아. 우리가 뭐 하나 얘기하면 바로 지적하면서 다른 거 추천해줄 기세인데? 아휴, 괜히 기대했네. 난 또 이번에 명품 가방이나 하나 매보는 줄 알았더니만. 엄마, 바랄 걸 바래. 올케 언니 초등학교 교사잖아. 명품 키링이나 사주면 용한 거야. 안 그래, 언니? 네, 맞아요. 두 분 수준이 너무 높아서 제가 뭘 해도 만족 못할 것 같네요. 해주는 이만 못한 선물 할 바엔 애초에 안 해주는 게 낫겠죠? 뭐라고요? 아니면 명품 키링 드릴까요? 제 수준이면 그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어머, 난 명품 키링도 좋다. 그런 거 지갑에 하나 달고 다니면 폼도 나고 괜찮을 것 같은데. 엄마, 괜찮긴 뭐가 괜찮아. 언니가 엄마 욕 보이는 건데. 어? 그런 거야? 아니에요, 어머님. 진심으로. 제가 그 정도 능력밖에 안 돼서 그래요. 아가씨는 필요 없는 것 같으니까 어머님만 해드릴게요. 그럼 저도 이만 씻고 잘게요. 다음 날. 일찍 일어났네요, 언니? 네, 아가씨도 일찍 일어났네요. 그런데 언니는 벌써부터 우리 집이 편한가 봐요. 아무리 그래도 시댁인데 벌써 마음가짐이 해이해질 수가 있나? 네? 아니, 저는 집에 언제부터 가정부 아줌마가 출근했나 싶었어요. 그 요란하고 촌스런 잠옷은 어디서 주워온 거예요? 설마 돈 주고 산 건 아니겠죠? 아침 인사 한번 세게 하네요. 아가씨 옷도 야식꾸리 하기만 하지 그렇게 격식 있어 보이진 않은데. 세상에 보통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언니 한 성깔 하는 성격이죠? 네? 아닌데요. 에이, 아니긴. 어제부터 느낀 건데 제가 호텔리어로 일해본 적 있어서 깡다고 있는 사람을 좀 잘 봐요. 특히 백이 센 것도 아닌데 깡만 센 사람들. 아, 그래요? 그런 고객 상대하느라 고생하셨네요. 엄청 고생했죠. 그런데 그런 부류의 사람을 집에서까지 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네? 아니에요. 근데 언니, 언니 이제 결혼도 했고 삼십 대면 적은 나이도 아닌데 복장에 좀 신경 써야 하지 않아요? 복장이요? 제 복장이 왜요? 하나같이 다 싸구려잖아요. 요즘 어느 삼십 대가 싸구려 입고 다녀요. 특히나 교사면 더더욱 복장 브랜드에 신경 써야죠. 여자한테 옷이랑 장신구는 이미지나 마찬가지라고요. 제가 어때서요? 언니가 계속 거지꼴로 다니면 학부모들한테 신뢰 못 얻는단 소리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을 둘러봐요. 학부모들이 촌지 주면서 언니 앞에서 빌빌 길걸요. 농담이죠? 요즘 세상에 촌지는 무슨. 이 언니가 세상 물정 모르네. 내가 농담을 왜 해요? 언니랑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그리고 우리 집 이미지도 생각해 줘야죠. 나 좀 봐요. 언니랑 너무 다르죠? 집에 있어도 이렇게 갖춰 입은 거?
전 그런 옷 관심 없는데요. 비싼 옷에도 딱히 관심 없고. 남들은 언니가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지 모른다니까요. 내가 하는 말 새겨 듣는 게 좋을걸요. 명품 두르고 다니는 교사는 역시 일 등 신부감이라 불리는 거고, 거지꼴로 다니는 교사는 교사 월급 쥐꼴이란 소리 듣는 거예요. 글쎄요, 아직까진 그런 소리 저는 들어본 적이 없어서. 아가씨 오빠도 절 그렇게 안 봐서 저랑 결혼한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모양 이 꼴로 지금처럼 하고 다니겠다고요? 나 그럼 언니 쪽팔려서 밖에서 봐도 아는 척 못할 것 같은데? 아는 척 안 하면 되죠. 왜 어렵지도 않은 문제를 갖고 못하러 골치 아파해요? 언니는 세상 살기 편한가 봐요. 참 좋겠어요. 옷도 편하게 입고 가족이 어떻게 보이든 신경도 안 쓰고 편한 대로 다 해서. 아가씨, 저 마음에 안 들죠? 네? 저도 어제부터 느낀 건데 아가씨가 꼭 저를 대놓고 싫어하는 것 같아서요. 아니에요. 에이, 무슨 말을. 제가 언니를 왜 싫어해요. 첫인상이 구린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할 뿐이에요. 네, 전 아침상 좀 차려야 해서 도와줄 거 아니면 자리 좀 비켜줄래요? 네, 열심히 하세요. 아, 저 건방진 년. 다음 날. 여보, 아가씨 말이야. 어, 원래 성격이 그래? 성격이 왜? 너무 버릇이 없잖아. 내가 가르치는 초등학생들보다 더 버릇이 없다니까. 도대체 뭘 배우고 자랐나 싶어. 아, 자기한테 많이 뭐라고 해? 명품도 잘 모르는 게 그저 겉멋만 들어가지고는 내 복장이 어떻니 저떻니 계속 지적질 하는데 듣고 있자니 아주 기가 차더라니까. 그랬어? 미안해. 우리 집안에 딸이 거의 없다 보니 걔가 좀 오냐오냐 컸어. 친척들 와도 우리 집안 핏줄 중에 딸이 내 여동생이랑 큰 고모네 딸 이렇게 둘만 있거든. 그래서 온 집안 식구들이 다 아가씨 예뻐해줬어? 어, 큰 고모네 딸이 시집 가면서부터 그 관심이 더 심해졌어. 나도 걔 하고 다니는 태도 갖고 한 소리 해보긴 했는데 무슨 고집이 그렇게 센지 아예 들은 척도 않더라니까. 아, 내가 웬만하면 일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 참을 건데 당신도 계속해서 말려. 안 그럼 자기가 뭘 잘못하는지 모르고 잘못 큰 어른 되는 거야. 그러다가 나중엔 가족한테도 버림받을 수 있어. 가족들이 감싸주는 것도 한계가 있지. 그래야지. 엄마가 제일 문제긴 해. 엄마는 뭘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일단 여동생 편부터 들고 보거든. 어머님도 아가씨 말에 잘 휘둘리긴 하는 것 같더라. 그거 아는데도 옆에서 거드는 어머님마저 너무 밉게 보이잖아. 아무튼 어제 짜증나 죽는 줄 알았어. 자기야, 내가 미안해. 계속 같이 있어줘야 하는 건데 다음엔 그런 일 없도록 내가 단단히 경고해 놓을게. 얼마 후.
네, 어머님. 그래, 내 문자 봤니? 네, 아가씨 네일샵 냈다고요? 음, 내가 방금 거기 들렸다가 집 가는 길인데 위치도 좋고 인테리어 예쁘게 했더라. 아, 저도 시간 나면 한번 가볼게요. 그래, 그리고 개업했는데 올케 언니로서 선물 하나 해줘라. 선물이요? 원래 개업 선물 같은 거 해주잖니. 특히 가족이면 당연히 더 해줘야 하는 거고 그런 걸로도 개업 운이 붙고 안 붙고 결정된다고 하더라. 네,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서 가볼게요. 얘가 얘가 작은 선물은 무슨, 그러지 말고 통 크게 큰 걸로 하나 해줘. 걔가 잘 되면 너한테 보답 안 하겠니? 보답은 무슨, 그딴 거 바라지도 않거든요. 아, 네, 그럴게요. 내가 힌트 좀 줄까? 네, 힌트요? 걔 요즘 구두에 관심 많더라. 괜찮은 명품 구두 하나 알아보고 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새 신발 신고 좋은 기운 받으면 그보다 더 감사한 축하 선물이 어디 있겠니? 구찌나 샤넬 이런 쪽으로 해주면 좋겠어. 네, 그것도 좋은 선물이긴 하네요. 구두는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생각해 보겠다는 건 무슨 소리야? 아무래도 구찌나 샤넬을 덥석 살 만큼 돈을 낭비하고 싶지도 않고요. 아가씨가 또 눈만 높아질 것 같아서요. 요즘 수제구두 예쁜 것 많던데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하는 수제구두 하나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수제구두? 그런 것도 그렇게 비싸게 파니? 그럼요. 또 수제구두는 주문 들어오면 제작하는 거라 그만큼 의미도 있어요. 명품보다 훨씬 유니크하고요. 어머, 그래? 난 좋은 거면 그저 명품뿐인 줄 알았지. 그럼 알겠다. 네가 좋은 걸로 잘 알아보고 하나 해줘라. 네, 어머님. 며칠 후. 안녕하세요, 아가씨. 어, 언니 왔어요? 아직 손님 올 시간 아니라서 아무 곳에나 앉으면 돼요. 네, 아담하고 귀엽네요. 아가씨가 인테리어 한 거예요? 아니요, 전 인테리어에 관심 없어서 이런 거 잘 몰라요. 그냥 이렇게 만들겠다고 하니까 그러라고 맡기는 거죠. 아, 근데 언니 손에 든 건 뭐예요? 엄청 커 보이는데 혹시 설마 내 선물이에요? 네, 그럼요. 개업했다고 하니까 축하 의미로 준비했어요. 어머 세상에 언니, 이렇게나 많이 준비했어요? 상자들 보아하니 신발 같은데 지금 열어봐도 돼요? 네, 열어보세요. 아니, 사실 제가 엄마한테 부탁해서 언니 귀에 명품 구두 얘기 흘러가도록 했거든요. 언니가 이렇게 준비해올 줄은. 어? 이게 뭐예요? 명품 아니잖아. 아가씨가 어머님 통해서 구두 얘기를 전달한 거구나. 그럼 더더욱 잘 됐네요. 혹시라도 구두 선물이 별로면 어쩌나 걱정 많이 했거든요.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이게 구두라고요? 네, 보이는 것처럼 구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구두냐고요? 시장에 파는 발 편한 구두요. 뭐라고요? 수제 구두 사주려고 했는데 왠지 아가씨가 명품 아니라고 갖다 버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할 때 신기 편하라고 삼만 원짜리 구두 열 개 샀어요. 삼만 원? 지금 장난해요? 나보고 이딴 싸구려를 신으라고? 삼만 원짜리 구두가 어때서요? 일할 때는 발 편한 게 최고지. 발에도 안 맞는 명품 구두 신고 몸살 나는 것보다 훨씬 좋을걸요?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몸이 편해야. 내가 잠깐 언니 실체를 깜빡했네요. 하고 다니는 꼴 보면서 딱히 기대도 안 했는데 그래도 눈치가 있으면 내가 흘린 말 듣고 언니가 준비할 줄 알았거든요. 이것마저 과대평가였을 줄이야. 수준하고는. 뭐라고요? 이딴 걸 개업 선물이라고 가지고 온 거예요? 그게 한 켤레에 삼만 원이다 뿐이지 다 합치면 삼십만 원 돈이에요. 그럼 뭐해요? 내가 저 신발 열 켤레를 온몸에 이고 다니겠어요? 삼만 원짜리 하나 걸치는 거지? 아가씨, 그렇게 싫으면 마세요. 어머님이나 갖다 드려야겠네. 언니가 생각하는 우리 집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친정에서 뭘 보고 자랐길래 외면 말고 내면까지도 어쩜 그렇게 짠순이에요? 짠순이? 내가 짠순이가 아니라 아가씨가 김치녀란 생각은 안 들어요? 뭐라고요? 내가 왜 김치녀예요? 아, 된장녀라고 해야 하나? 이봐요, 옳게 언니! 뱁새가 황새 따라가면 가랑이 찢어진다는 속담 들어본 적 있죠? 아가씨 꼴이 딱 그래 보여요. 집안 수준은 거기서 거기 아니에요? 진짜 부자들 앞에선 발밑도 못 따라가는 주제 명품만 걸친다고 자기가 부자라도 되는 줄 아나? 미친 거 아니야? 야, 말 다 했어? 겨우 초등학교 교사 주제에 누가 누굴 업신여겨? 적당히 좀 해. 못 배운 거 티내기는 내 제자들도 너보다는 똑똑하게 살아. 어떻게 초등학생이 배우는 도덕 기준보다 못하니? 야! 수준 낮은 짓은 다 갖췄네. 네 말대로 난 교사라서 수준 미달인 너한테 비위 맞춰줄 생각 없거든. 원한다면 초등학교 교육 다시 시켜줄 순 있어. 그런 게 아니라면 나한테 함부로 네 그 저렴한 잣대 강요하지 마. 이, 이런 미친! 구두 안 신을 거지? 그럴 것 같아서 어머님 사이즈랑 내 사이즈로 맞췄어. 그럼 가볼게. 제발 장사는 정상적인 모습으로 손님들 대하길 바래. 손님이 있어야 정상으로 대할 텐데. 그날 밤. 여보세요? 예, 네 어머님. 너 우리 딸 업장 가서 개판 쳤니? 네? 우리 딸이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 대체 얘한테 무슨 소리를 한 거야? 아, 자기 주제를 모르는 것 같길래 몇 살 더 먹은 어른으로서 충고 한마디 해줬는데요. 뭐라고? 개업 선물만 주고 오랬더니 왜 쓸데없이 애 속을 뒤집어놔?
어머님, 말은 바로 하셔야죠. 속을 뒤집어 놓은 건 제가 아니라 아가씨가 먼저예요. 아가씨가 어머님한테 명품 구두 받아내라고 말 흘렸다면서요? 그, 그게 뭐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니? 그래서 제가 명품 구두 대신 시장 구두 열 켤레를 사서 갖다 줬어요. 이딴 걸 선물이라고 사왔냐고 대놓고 무시하더라고요. 시장 구두? 무슨 시장 구두야. 네가 수제 구두 사준다고 했잖아. 어머님이 생각하기에 아가씨가 명품 아니면 받을 것 같아요. 수제 구두 버려졌을걸요? 그래서 시장 구두도 애초에 아가씨 사이즈로 안 샀어요. 뭐? 어머님이랑 제 사이즈로 샀거든요. 무난한 검정색 단화라서 어머님이 쓰기에도 편하실 거예요. 제가 어머님 발목에 무리 덜 갈 신발로 고른 거거든요. 어머, 그러니? 내 사이즈는 어떻게 알았대? 에이, 선물하고자 하는 진심이 있으면 뭐든 알게 돼 있죠. 마음에 드실 거예요. 검정색 단화라고? 사진 좀 볼 수 있니? 나 아줌마 티 많이 나는 건 싫은데. 시장 구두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어머님. 가죽도 발에 맞게 잘 늘어나고 복구력도 뛰어난 신발이에요. 원래 오만 원짜리인데 세일해서 삼만 원 하더라고요. 어머, 그런 데가 있어? 네, 다음에 같이 가보실래요? 저보다 훨씬 젊은 아가씨들도 직장에서 신을 구두 산다고 그 집에 많이 와서 사가더라고요. 그런 곳 알면 나야 너무 좋지. 우리 계모임 사람들한테도 알려줘야겠네. 너는 교사라 그런가? 이런 부분에선 야무지고 알뜰하다. 뭐니 뭐니 해도 내가 편한 게 최고죠. 그래, 사실 나도 나이가 점차 들어가다 보니까 그저 편한 게 최고란 생각이 들더라. 촌티만 안 나면 되는 거 아니겠니? 그럼요, 어머님. 내가 너한테 오해가 있었네. 그래, 알았다. 그만 쉬어라. 우리 딸은 내가 잘 달래볼게. 감사합니다, 어머님. 얼마 후. 안녕하세요. 저희 왔어요. 아, 미친 저년이! 아! 야, 너 지금 누굴 때리는 거야? 여보, 괜찮아? 좀 봐봐. 저년이 내 구두 밟았잖아! 그깟 구두 때문에 사람을 쳐? 너 미쳤어? 진짜 못 배운 거 맞네. 오빠, 제발 정신 차려. 이게 얼마짜린 줄 알아? 전년 월급 한 절반 이상을 반납해야 겨우 살 수 있는 구두라고. 이 구두 백이십만 원짜리야. 어머나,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오자마자 왜 싸우고들 그러니? 엄마, 이년 당장 오빠랑 이혼시켜. 어디서 거지 같은 게 굴러 들어와선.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올케 언니한테 말이 심하네. 여보, 나 괜찮아. 해가 바뀌었는데도 아직까지 주제 모르고 나대는 거 보니까 너는 사람 되기 글렀다. 꼭 못 배운 것들이 손찌검하지. 뭐라고? 이 정신 나간 년이? 정신 나간 년? 여기서 제일 정신 나간 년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백이십만 원짜리 구두 밟혀서 억울해? 밟은 것도 아니고 살짝 스친 건데도 밟았다고 착각할 만큼 아까워? 네가 밟았잖아. 내가 똑똑히 봤거든. 어느 똥밭에 구르다 왔는지 모를 운동화로 내 구두 밟는 거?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바른다는 개념까지 모르는 수준이구나. 내가 가르쳐줘야겠네. 바른다는 건 이런 거지. 야! 이, 이게 미쳤어? 왜 남의 신발을 밟고 지랄이야? 아, 내 구두! 내 백이십만 원짜리 구두! 진짜 잘난 사람들은 명품 구두에 흠집 조금 났다고 너처럼 유난스럽게 안 굴어. 어중간한 인간들이나 짝퉁 붙들고 질질 짜는 거지. 짝퉁인 줄도 모르고. 이게 왜 짝퉁이야? 그리고 누가 누구더러 어중간하대? 너 네 주제도 모르냐? 명품 하나 걸치는 것도 손이 후들거리는 초등학교 교사 따위가 뭘 안다고 평가해? 어우, 이게 진짜 새언니한테 건방지게. 여보, 그냥 다 말해버려. 얘 이렇게 설치는 거 꼴 보기 싫어서 내가 못 참겠으니까 말해줘. 뭘 말이냐? 뭘 말하라는 거야? 엄마, 사실 이 사람. 여보. 아, 몰라. 그냥 말할래. 당신 이렇게 개무시 당할 사람 아닌데 개무시 당하는 거 볼 때마다 내가 속이 얼마나 까맣게 타들어가는지 알아? 뭐야, 뭔데? 장모님이 이 사람 일하는 학교 교장 선생님이셔. 뭐? 장인어른은 패션 플랫폼 운영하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업계 일, 이 위 한 곳이야. 아니, 이게 무슨 소리니? 그러니까 이 사람 명품 모르고 쥐꼬리만한 돈 번다고 무시당할 사람 아니라고. 제발 인연 좀 적당히 설치게 해. 오빠, 장난도 정도가 있지. 이건 너무 심하잖아. 이런 꼴로 다니는 년이 무슨 그런 뒷배가 있다고. 그럼 이런 거지 복장으로 안 살겠지. 거짓말하지 마. 빈 깡통 같은 너보다 훨씬 귀티나거든. 너 그러고 다니는 거 있어 보인다고 생각하냐? 오빠! 웬만하면 이런 말까지 내가 안 하려고 했는데 제발 가족 얼굴에 똥칠 좀 하지 마라. 그럼 사돈네가 정말 정말로 그런 집이라고? 어머나 세상에, 내가 이렇게 훌륭한 며느리를 둔 거였어? 왜 지금껏 말 안 했어? 죄송해요 어머님. 이 집 아가씨가 워낙 보이는 것에 눈이 돌아있다고 해서 별로 알리고 싶지 않았어요. 제 친정을 자기 권력으로 생각할까 봐. 이 언니가 뭐라는 거야? 내가 그딴 말에 속을 것 같아? 우리 가족 갖고 노니까 재밌어? 아! 왜 때려? 왜 날 때려 엄마는? 이게 어디서 새언니한테 눈을 부릅뜨고 덤벼. 엄마가 너 그렇게 가르쳤어? 왜 이렇게 싹퉁 바가지가 없어? 잘난 것도 없는 게 당장 나가. 뭐? 나가긴 뭘 나가. 내가 왜 나가? 인연을 내보내야지. 말끝마다 년년거리네. 엄마 아빠가 언제까지 네 뒤치다꺼리 해줘야 돼? 나이 스물여덟 살이나 먹었으면 알아서 먹고 살 줄도 알아야지. 나가서 독립해라. 지, 지금 나가서 뭘 어떻게 독립하라는 거야. 돈이나 주고 그런 소리 하던가. 네가 걸치고 있는 명품들만 중고로 내다 팔아도 원룸 하나는 구할 수 있겠다. 이게 돈 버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도 모르고. 나가 빨리. 안 나가? 아, 왜 이래 새해부터. 새해니까 골칫거리 좀 떼어내려고 그런다. 잘 가요 아가씨. 내가 너 실체 낱낱이 밝혀줄 거야. 딱 기다리고 있어라. 시끄러워. 어여 안 나가?
그 뒤로 시어머니는 제게 더더욱 잘해주었습니다. 원래 우유부단하셔서 잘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라 시어머니의 변심이 크게 실망으로 다가오진 않았어요. 오히려 시어머니가 저를 대우해주니 편하기까지 하더군요. 그리고 아가씨는 친구 집에서 지내며 정말로 제 뒤를 캐는 듯 했습니다. 가끔씩 제 학교 앞에도 나타나고 집 가는 길에도 언뜻 모습을 드러내곤 했었거든요. 그러면서도 네일샵은 꾸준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아가씨의 모습이 사라지고 더는 자취를 드러내지 않았는데요. 그렇게 한 세 달 지났을까 퇴근길에 아가씨를 다시 마주치게 되었어요. 삼 개월 후. 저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머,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잘 지내시죠? 네, 그럼요. 언니. 어머, 아가씨 두 분 아는 사이. 보여주기식 씨를 아세요? 그럼요. 우리 아가씨예요. 남편의 여동생. 그래요? 어떻게 이런 인연이? 하하하. 그러게요. 언니, 우리가 지금 갈 데가 있어서 다음에 봐요. 그래요, 그럼. 근데 아 선생님, 혹시 우리 아가씨에 대해 알고 만나는 거예요? 뭘요? 아, 잠시만요. 아가씨, 실례할게요. 이게 무슨 짓을 하려고. 아, 언니! 아이고, 이런. 제가 모르고 아가씨 구두를 밟아버렸네. 어쩌죠, 아가씨? 이거 명품 구두 같은데 제가 너무 큰 잘못을 했네요. 자요, 얼른 제 딱이 때리세요. 언니, 왜 이래요? 무슨 딱이요? 지금 이 악물고 있으니까 빨리요. 이걸로는 부족한가? 그럼 그 가방 비싸 보이는데 한번. 아, 몰라요, 씨. 얼른 가요. 언니, 나중에, 나중에 봐요. 왜요? 그때 딱이 때리게요? 아니요. 그럼 욕하게요? 아니라니까. 근데 아가씨 저한테 초등학교 선생 나부랭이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선생님은 그런 얘기 못 들었. 아, 아 가요 몰라씨. 언니, 제가 이따 언니한테 찾아갈게요. 가서 정중하게 정말 머리가 땅에 닿도록 사과할게요. 제발요. 네? 그럼 이따 저녁에 봐요, 아가씨. 아 선생님, 앞으로 자주 봐요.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저 선생님. 고마워요, 언니. 아 선생님이 빨리 아가씨의 실체를 알아채고 도망쳐야 할 텐데. 아니면 아가씨가 계속 그 본성 숨기고 살거나. <laughs> 그나저나 앞으로 아주 재밌어지겠어. 그놈의 구두 눈앞에서 확 밟아도 찍소리 못하는 거 봐. 사람 나고 구두 났지 구두 위에 사람 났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